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느새 올해 이제 2월도 이제 다 지나가 버리고 있네요. 자, 2025년 시작한 지 또, <laughs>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두 달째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올해 연말까지 3000포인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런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으니까 올해 우리나라 증시 좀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고 또 해도 괜찮지 않을까 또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MZ세대를 위한 경제상식 수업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자, 저자가 나야, 나! <laughs> 제가 썼습니다. 요번에 신간도서니까 다들 한 권씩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매 안 하면 제가 뭐라 그랬죠? 자, 일주일 내로 보이스피싱 전화 들어갑니다. 야, 종합지수가 너무 잘 가! 와, 지금 이게 실화입니까? 2671까지 좀 올라줬어요. 자, 이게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간다고? 엊그제까지만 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할 때까지만이라도 어떻게 될까라고 싶었는데, 자, 증시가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뭐 국제사회한테 굉장히 충격적인 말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거와 상관없이 증시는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 기관들, 특히 기관들이 빼고 외국인들이 상당히 우리나라 주식을 많이 사고 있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가 2600, 2700도 찍겠네 라는 지금 뉴스가 좀 나와줬는데요. 자, 고점 부담에도 불구하고 일단 증시 계속 사자 분위기 때문에 올라주고 있고, 특히 미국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잘 가다 보니까 우리나라 삼성전자, 특히 SK하이닉스, 그동안은 미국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잘 갔죠. AI 관련해갖고 잘 갔는데 SK하이닉스만 잘 갔거든요. 뭐 한미반도체라든가 SK하이닉스만 잘 갔고 삼성전자는 못 갔죠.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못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삼성전자까지 같이 너무 잘 올라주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와, 역시 우리나라는 삼성전자가 올라줘야 돼. 삼성전자만한 큰 기업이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좀 올라줘야 또 환율도 안정되고 있고, 잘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잠깐 좀 살펴볼까요? 어떻게 됐니? <laughs> 어떻게 됐니? 어떻게 됐니? 자, 58,700원! 야, 이러다가 6만원 돌파하겠네? 자, 이평선 바로 위에 좀 걸리긴 했는데, 와, 기관들이 상당히 많이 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기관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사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외국인만 좀 환율이 좀 더 안정돼서 외국인이 조금 더 쌍끌이로 들어와 준다 그러면 6만원 안착하는 건 이제 시간 문제다. 최악의 상황은 지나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기업의 세액공제를 좀 확대하는, 자, K칩스법이라고 하고 있죠. 통과에 지금 코스피가 꿈틀거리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자사주 3조 소각. 내일 소각한대요. 내일. 가만있어. 어디 소각하는지 지금 소각장 좀 찾아가면 안 될까? 내가 가갖고 불을 확 질러 놓더라도 내가 가서 그냥 불더미에 그냥 뛰어 들어갖고 내가 삼성전자 주식을 그냥 한 움큼 집어갖고 토끼면 안 될까? <laughs> 어디 소각장 어디냐? 소각장 어디야? 3조 소각하는 소각장 어디야?
자, 내일 소각한다는데 <laughs> 소각장 어디냐? 비밀이냐? 이건 이제 종이 주식을 소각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전산상으로 이제 없앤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소각하는지 이제 지금 저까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진짜 종이 실물 그 주식 주가 증권을, 유가 증권을 내가 가지고 소각한다 그러면, 야, 진짜 아마 <laughs> 다들 그냥 소각장 어딘지 뛰쳐갈 텐데. 3조를 소각하니까, 만약에 이게 어딘지 어디서 소각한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모아갖고 한번 떼거리를 한번 <laughs> 몰려갈 텐데, 아까 안타깝습니다. 어딘지 몰라. <laughs> 자, 그런데 3조를 매수 소각 자사주 매입한다 그러지 않았죠? 자, 얼마를 한다 그랬죠? 10조를 지금 자사주 매입한다고 했어요. 그래갖고 현재 지금 3조를 매입을 했고, 요 3조 매입한 거는 소각 없애버리겠다라고 하고 있고, 야, 너무 아깝다. 저기서 한 <laughs> 10억만, 한 20억만 떼줘도, 20억이면 로또 1등 당첨금이야. 이것만 떼줘도 진짜, 야, 아파트 하나, 좋은 거 하나 사갖고, 마음 든든할 텐데요. 3조를 사갖고 소각을 한다? 아, 너무나 안타깝네요. 거기에다가 5월 말까지, 5월까지죠. 자, 이제 2월, 3월, 4월, 2월 다 지났죠. 3월, 4월, 5월까지 또 3개월 동안 3조를 또 순매수합니다. 3조를 또 매수해요. 자, 10조 중에 3조 샀다가 소각, 또 이제 3조를 3개월 동안 매수해서 이거는 그냥 가지고 있는데요. 가지고 있고 그중에 5천억은 임원들한테 보너스로 줄 생각인가 봅니다. 자, 삼성전자 임원, 아, 부럽네요. 부러워. 5천억을 보너스로 준다고? 그리고 나머지 2조 5천억은 회사가 지금 가지고 있고, 야, 부럽다, 부러워. 그리고 또 이제 5월 지나면 6, 7, 8 또 해갖고 또 3조 또 매수하겠죠. 그래서 연말까지 지금 아직 7조를 매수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아무리 최악인 상황이더라도 5만원은 버텨줄 것이다. 5만원은 버텨줄 것이다 라고 봤는데, 자, 5만원 버텨주고 올라줘서 지금 58,000원까지 올라주고 있습니다. 야, 이래 살 때 사야 돼. 살 때 사야 돼. 어쨌거나 삼성전자가 올라주면서 우리나라 증시 좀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흐르고 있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흐름이 이어진다 그러면 몇 번의 좀 고비는 있겠지만 연말까지 3000포인트? 3000포인트 진짜 가는 거 아니야 올해? 워낙 조정 많이 받았기 때문에 땡겨보면, 땡겨볼게요. 그래도 작년 여름 때 2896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3000포인트 2900까지 못 올라갈 지수는 아니에요. 못 올라갈 지수 얼마 남지도 않았어. 사실 따지고 보면. 못 올라갈 지수는 아닌데 좀 증시가 좀 안정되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3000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워낙 고가에서 빠졌기 때문에 지금 땡겨 주봉으로 볼까요? 주봉?
주봉으로 보면 코로나19 시기 때 3300까지 갔죠. 그 다음부터 내리막길 내리막길 충분히 조정은 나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리막길 했다가 증시가 안정될 때 좀 올라줬죠. 올라줬습니다. 그러니까 증시가 안정이 되면, 세계 경제가 안정이 되면 증시는 언제든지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떨어졌다가 다시 또 안정이 되면 이렇게 또 한번 올라주지 않을까. 올해는 떨어졌으니까 올해는 한번 이렇게 올라갈 타이밍이 아닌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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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여기까지든 뭐 여기까지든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해 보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능성은 열려 있으니까요. 충분히 미국 주식도 해도 괜찮고, 미국 주식 해도 괜찮고, 미국 주식도 어렵지 않아요. 미국 주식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같은 HTS에서 미국 주식 그냥 계좌 신청만 하면 돼요. 계좌 신청하고 달러도 여기서 바로 교환해 주니까 그냥 바로 이게 바로 신청해서 낮에는 국내 주식, 밤에는 미국 주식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만 해도 되겠고, 삼성전자 투자를 하고 미국 주식으로 뭐 애플이나 뭐 이렇게 뭐 브로드컴, 엔비디아 이런 것 좀 해도 괜찮지 않을까 좀 보고 있어요. 미국 주식도 잠깐 볼까요? 애플도 지금 올라주고 있고, 지금 고점 찍고 내려가다가 지금 다시 올라주고 있고, 엔비디아 딥시크 나와주면서 급락했다가 야, 다시 당겨주고 있습니다. 그쵸? 다시 당겨주고 있어요. 괜찮아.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 이렇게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조정 나오면 올라주고 있어요. 지금 뭐 우린 미국의 일부 전문가들이 미국 증시가 한번 급락할 것이다 라고 급락하다는 얘기는 뭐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작년에도 나와주고 있고, 재작년에도 나와주고 있고, 재작년에도 나와주고 있고, 올해도 또 급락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쉽게 급락은 안 나올 것 같아요. 미국 증시가 떨어지면 대기 매수자가 너무 많아. 떨어지면 한번 사겠다는 대기 매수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옛날 같은 그런 폭락장은 나오기가 좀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떨어지면 저가 매수 기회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옛날과 다르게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도 떨어지면 사겠다라는 대기 매수세가 되게 많기 때문에 떨어지면 오히려 좀 매수 기회로, 지금 떨어지면 다 올라가잖아요. 떨어지면 매수 기회로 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이건 좀 못 올라주고 있고, 테슬라가 좀 약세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테슬라 ETF 2배짜리 투자하신 분도 많이 계시긴 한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하고 지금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거의 뭐 공동 정부를 운영하듯이 뭐 같이 운영을 하고, 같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진보 쪽에서 미국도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진보하고 보수가 반반씩 나눠져 있거든요. 진보 쪽에서 테슬라 사지 말자 운동이 <laughs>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점점점 트럼프가 점점점 독재식으로 좀 가서 민주당 쪽 사람들이 안 좋게 생각하면 이게 좀 불매 운동이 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성장을 해야 올라가죠. 네, 뭐 판매량이 주는 거는 많이 안 준다 하더라도 성장을 해야 되는데 성장을 좀 못할 수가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테슬라도 조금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AI라든가 AI, 지금은 AI가 조정 나오면 좀 가야 되는 것 같고, 양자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직 기술이 혁신 나오기까지는 뭐 10년, 20년, 지금 뭐 젠슨황 같은 경우 30년 걸린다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올라간 건 너무 많이 좀 올라갔죠. 그래서 그거는 좀 조정 나올 수도 있으니까 AI 쪽으로 좀 신경을 쓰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바닥권에서 매수하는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수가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준다 그러면 2700, 2800, 2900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이 나와주겠지만 좀 올라준다 그러면 기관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매수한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아직 테마주 같은 경우는 안 나와주고 있는데, 오히려 기관들이 바닥에서 매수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좀 더 시세에 좀 좋지 않을까 지금 판단되고 있는데요. 기관들이 지금 뭐 사고 있나 잠깐 좀 볼까요? 매일 좀 바뀌긴 하는데요. 요거 이제 해외 차트는 잠깐 빼버리고, 삼성중공업, 잘 가고 있네. 일봉으로 좀 봐야겠다. 오, 이거 계속 올라주고 있네. 삼성중공업이. 주봉으로 봐도 지금 계속 올라주고 있고, 일봉으로 봐도 지금 계속 올라주고 있고. 자, 요거 에코프로머티. 자, 2차전지가 상당히 안 좋죠. 워낙에 안 좋은데 2차전지가 워낙 많이 빠졌습니다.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적어도 기술적 반등으로도 좀 나와주는 게 아닌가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요즘에 에코프로머티 박순혁 이사 <laughs> 엄청 떠들다가 떨어지고, 그래서 이 사람이 또 방송 나와서 구구적인 말을 워낙 많이 하다 보고 2차전지가 또 하나도 안 가다 보니까 요즘 방송에서 안 나오죠. 약간 좀 퇴출된 기미가 있는데 또 올라가다 보면 또 이제 나오겠죠. 거봐, 내 말이 맞잖아. 반에 반토막 났는데. 어쨌거나 일단 바닥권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머티, 그리고 에코프로, 그리고 LNF, 지금 들어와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2차전지가 지금 워낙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워낙에 바닥이기 때문에 좀 바닥에서 좀 꿈틀거리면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조금 안정이 되면 2차전지도 적어도 기술적 반등, 그런 업황 자체는 안 좋아요. 업황 자체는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지는 못하겠지만 일단 기술적 반등은 좀 가능하지 않겠느냐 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요것도 좀 들어오는 게 아닌가 생각되고 있고, 이오테크닉스, 포스코퓨처엠, 코스모 신소재 요것도 좀 좋아 보이는데, 코스모 신소재 이거 완전 바닥이네요. 그쵸? 완전 바닥인데 여기가 이제 올라가야 바닥인 거잖아요. 근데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거 보니까 기관들이 조금씩 사고 있는 거 보니까 야, 이거 진짜 완전 바닥일 수도 있겠네. 예, 코스모 신소재.
가만있어. 이거를 한번 제가 한번 모의 투자를 한번 사볼까요? 모의 투자 한번 계산해 갖고 한 번씩 한 1,000만 원씩 사볼까? <laughs> 어떻게 맞나 안 맞나? 맞나 안 맞나 한번 좀 볼까? 근데 기관 투자자가 증시가 안 좋으면 잘 안 맞는데 지금 같은 장에는 조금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한번 해볼까? <laughs> 이거 완전 바닥인 종목이 진짜 바닥인지 아닌지 한번 사볼까? 한번 모의 투자로 한번. 요즘에는 진짜로 하시는 분들이 다 사라졌죠. 진짜로 하면 좀 문제가 좀 되다 보니까 좀 없어지고 실제로 하기도 힘들어요. 이러다 보니까 모의 투자를 한번 좀 재미있어 한번 볼까요? 우리 방송이 어차피 뭐 잡담 방송이니까. 자, 원익 큐엔씨, 그 다음에 나노신소재, 요런 종목들, 그쵸? 완전히 주가가 지금 현재 보면 이렇게 완전히 바닥인데, 완전히 바닥, 이제 올라가야 바닥인 건데, 지금 올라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야, 이게 바닥 찍고 가는 거 아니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나노 신소재, 이런 것들을 완전의 바닥, 진짜 완전 진짜 거의 다 떨어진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 지금 올라주고 있어요. 예, GNC 에너지 이런 것들 가는 종목이 또 가긴 가요. GNC 에너지 같은 거, 포스코 인터내셔널 요것도 좀 좋아 보이는데 오늘 좀 대량 거래 터지면서 윗꼬리 생겼지만 대량 거래 터졌기 때문에 일단 집계가 지금 마감이 되면 한 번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SKI 테크놀로지 요런 종목들이 올라가면 좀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코스모화학, 에코프로 BM, 그쵸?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 바닥에서 꿈틀거리는 게 아닌가 보고 있는데 아직은 수급적으로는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근데 오늘 첫 수급이니까 한두 번만 더 들어오면 좀 좋을 것 같아요. SK 스퀘어, CJ, 롯데케미칼, 롯데케미칼도 이제 막 들어오고 있네. 요것도 좀 괜찮아 보이고, 유진테크 올라가지고 있고, HD 현대중공업. 저 이제 아까 좀 올라간 것도 좋긴 한데 완전히 바닥인 거. 아까 그거 한번 사볼까? 아마 그 코스모 신소재라든가 그다음에 나노 신소재 요런 것도 한번 올라가려면 좀 올라갈 수 있는데 좀 한번 해볼까요? 한번 이런 걸 직접 이제 실시간으로 좀 보여주려 그러면 내가 하루 종일 붙어 있어서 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책 쓰고 있느라고 <laughs> 방송하기도 지금 힘들어. 뭐 자료 준비해 갖고 좀 해야 되는데 그럴 시간도 없습니다. 지금 책 쓰느라고 지금 워낙 좀 정신이 없고, 이게 여기 유튜버에서 좀 돈이 되면, 그쵸? 돈이 되면 좀 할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이거 시간 되게 많이 들어요. 유튜브 하다가 다 그만두는 이유가 있어. 하여튼 그래서 우리도 지금 마감 방송으로 하다가 지쳐갖고 이제 며칠, 막 일주, 이주씩 안 하기도 하는데, 마감 방송 말고 이렇게 뉴스가 있으면 그 뉴스 소개하는 걸로 대처를 할 걸 생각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백종원 같은 경우도 얘기 많죠? 백캠 같은 경우. 하면서 더본코리아는 어떻게 됐나?
31,100원, 32,000원이 공모가인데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31,000원을 버텨주고 있네. 다른 이 업종들에서 좀 비교해보면 2천억대 초반 정도가 적정 주가이고, 백종원 프리미엄이 있다 그러면 2천억 후반대 정도, 그러니까 2만원 후반대 정도가 적절하지 않을까 좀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백종원의 인기가 약간 좀 시들하고 있고, 자, 상장하고 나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논란이 좀 많이 생기고 있죠. 지금 논란이 생기다 보니까 연예인들이 뭔가 하나 꼬투리 잡히면 아주 묵사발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종원 씨도 사업을 좀 키워보려고 뭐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지금. 오히려 이 상장했던 때가 정말 백종원 씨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상장한 것 같아요. 지금 상장하면 이렇게 상장 가격도 못 받았고 이런 상장했을지도 모릅니다. 안 했을지도 몰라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기가 막힌 가격으로 상장을 했습니다. 어쨌든 상장을 했는데 일단 분위기는 좀 안 좋아요. 자, 더본코리아는 뭐 나중에 시간 되면 물고 뜯고 할 게 많으니까 <laughs> 나중에 좀 얘기하고요. 자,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뭐 좀 뭐 잡담하다 보니까 또 20분 갔네. 자, 어쨌거나 삼성전자가 좀 잘 가니까 좀 기분이 좋네요. 우리 재용이 형 <laughs> 법적으로 이제 무죄가 좀 받았고 일만 열심히 하면 돼. 우리 재용이 형 <laughs> 재용이 형 지금 열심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지금 이재용 부회장 일 능력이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올해는 뭔가 좀 전기를 좀 마련해 갖고 그 아버지의 그 아들 뭐 이런 얘기 좀 한번 들어보고 주가도 좀 많이 좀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시간 나면 여러분들 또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